마지막 사 번. Commotion 시작.
Commotion.
함께 모션 움직여서 돈을 달라라고 함께 움직여버린다. 그러면 분위기가 뭐 된다? 동요. 맞습니까?
네.
그 다음 inquiry 또는 inquiry, 이건 기본 단어죠.
문의.
조사, 문의. 그 다음 이것도 독해에서 얼마나 많이 했어요? 템플릿, 견본, 본보기. 다시 템플릿가 뭐라고요?
견본
견본 본보기.
그렇죠. 일 번 단어가 작년 사월 국가직 구급에 나왔다라는 것은 독해를 제대로 공부 꼼꼼하게 하신 분이라면 그 단어를 캐치할 수 있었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면 이 단어 거의 모른 채 가야 된다. 알았어요? 알 수 있는 단어는 거의 두세 개밖에 모르고 출발해야 된다. 그리고 어렵죠. 그럼 일단 이 단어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우리는 있죠. 이천십팔 년 사월 국가직 바로 우리가 다루었던 제재입니다. 바로 제일 위에 중심 소재 chronic insomnia라는 단어 아시죠? 만성 불면증. 다시 뭐라고요?
만성 불면증.
만성 불면증.
그게 중심 소재고 그 만성 불면증을 중심 소재로 잡아가지고 저쪽에 내려가면은 이 단어가 보였습니다. 됐나요? 그때 논거 설명할 때 선생님이 설명했던 단어인데 어려운 단어죠. hallucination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hallucination, 환각, 환상. 시작.
환각, 환상.
어렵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걸 어떻게 기억하고 있겠습니까? 그러면 이번 시험에서 이 일 번 단어는 뭐하고 가자? 배제를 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대답을 알았죠?
네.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걸 알고 들어갈 수는 없는 거예요. 나머지 세 개는 뭐하고?
알고.
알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무슨 의로 가야 된다?
문맥적으로.
문맥적으로 가야 된다. 그렇죠. 가봅시다. That 이하를 imagine 뭐 하는 거?
상상.
뭐 상상하는 거죠. That 이하가 뭔데요? There are 뭐 있다.
있다.
뭐가?
구체적인.
그렇죠. 콘크리트가 제가 구체적인 뜻이라 했죠.
구체적인.
구체적인 뭐가 있다?
패턴이.
패턴이 있다. 어, 뭐에? 과거의 사건에.
사건에.
그렇죠. 예전 과거의 사건에 뭔가 구체적인 패턴이 있다라는 것을 상상한다. 됐습니까?
네.
그 다음 콤마 which. 다 같이 무슨 적용법?
계속적 용법.
그렇죠. 계속적. 과거의 그 어떤 사건에 구체적인 패턴이 있다라는 그것들은 can provide, 뭐 할 수 있다?
제공할 수 있다.
제공할 수 있다. Blank를 뭐에?
우리의 삶.
우리의 삶과 결정에.
삶과 결정.
됐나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논리적 사고를 켜야 되겠죠. 최근 핫 이슈 되고 있는 텔레비 틀 때마다 나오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제주도 누구? 뭐, 뭐 이야기했다고 하면 나중에 뭐 나한테 또 뭐 죽, 죽이러 오는 거 알겠죠? 그래, 정확한 이야기 아니었습니다. 대충 알겠죠? 네. 괜히 또, 또 나중에 뭐 풀려나거나 또 찾아오면 안 되잖아요. 자, 조심합시다. 자, 기억으로 시작합니다. 알았어요? 자, 그러면 형사들이 지금 이 여자의 과거에 대해서 뭐 해봅니까? 과거 사건이 뭐가 있으면 조사해보고 있잖아요.
네.
의붓아들부터 해서 그 다음 전처부터 해서 지금 다 조사하고 있잖아요. 다 죽었잖아요, 애들이. 어? 다 죽었죠, 사람들이. 그리고 얘, 이 사람의 학창시절까지 다 지금 사건 다 뒤집어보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어? 행방불명된 사람이 있는가 없는가. 그런 거를 다 조사해보니까 구체적인 뭐가 있더라?
패턴이
패턴이 있더라. 이거죠. 항상 구체적인 패턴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삶에 또는 결정하는데 뭐를 제공할 수 있겠더라 하는 이야기죠. 자, 사 번. 다음 동요 시작.
동요.
아, 문제 너무 잘 냈죠. 과거에도 이런 일을 했다니? 과거의 이벤트 사건을 보니까 과거에도 이런 일을 했다니? 전 국민이 지금 동요가 일어났다. 정답 사 번 이지라고 해야 돼. 네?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우리 삶과 어떤 결정에 뭐를 제공해준다. 과거 어떤 사건의 패턴을 쭉쭉 살펴보니까. 삼 번. 조사문의? 조사문의를 제공해줍니까?
아니요.
그 다음 이 번 따라합니다.
견본.
견본, 본보기를 뭐 해준다?
제공.
제공해준다. 일정한 틀이 있다 보니까 아 뭔가 형사가 결정하는 데 있어서 야 이게 하나의 어? 실마리를 풀어갈 수 있는 견본, 본보기를 제공해주는구나. 대답하세요. 맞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정답 몇 번?
이 번.
이 번 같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 번 단어를 전혀 모릅니다. 맞습니까? 이걸 알고 들어갈 수는 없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게 김태동 파워보카에 없는 단어예요. 어디에만 나왔어요? 작년 사월 어디에 나왔어요?
국가직.
국가직 구급 독해에서 논거 단어로 나왔던 단어입니다. 한각, 한상. 맞습니까?
네.
근데 이번에 낸다라는 거는 이번 칠 급 시험이나 얼마든지 낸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기출은 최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그대로 다시 재생해서 나왔죠. 아까 그 문제 봤잖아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거 준비하십시오. 이 단어. 알았죠? 네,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역시 적중이 다 됐고요. 십일 번하고 다음 문제 십삼 번 문제하고 십오 번. 이 십오 번 문제가 역대급 가장 어려운 문제입니다. 몇 번 문제라고?
십오 번.
그렇죠. 이 좀 이따 십오 번이 하이라이트 문제입니다. 이거 제 생각에는 거의 한 수업 설명이 한 이십 분 이상 걸릴 겁니다. 알았어요? 네, 이게 오늘 하이라이트고, 그 앞에 거는 우리 풀만한 문제니까 간단히 해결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일 부 시간에 이걸 마치시죠. 알았죠?
네.
자, 제목은 어떻게 봅니까?
위에 두 줄.
몇 줄?
두, 위에, 위에 두 줄
두 줄.
그래, 두 줄 읽고 뭐를 잡아라?
읽고 중심, 중심 소재를 잡고
자, 그걸 알아듣는 분들은 선생님 방식에 따라서 아주 쉽게 풀었을 겁니다. 첫째 줄 어디에?
포스트.
포스트. 두 번째 어디에? 마침표 빨리. 그렇죠. negligible. 시작.
negligible.
Negligible.
여러분 그 소홀히 하다는 단어가 있죠.
네.
neglect.
이걸.
됐나요?
네.
네, 그것의 파생형용사가 소홀히 하는, 무시할 수 있는 negligible. 됐나요?
예.
네, 이 단어. 자, 갑니다 이제. Economist 뭐는?
경제학자들은
경제학자들은
좋아요. that 이하를 뭐한다?
말다.
말했다.
말한다. 할 수 있습니다. 뭐에? Information good. 아, 이게 앞에 on이 붙었으니까 이게 명사예요.
재화.
재화 상품, 재화 상품.
그렇죠. 경제학을 공부하신 분 알아요.
정보재 시작!
정보재.
정보재.
자, 신기한 걸 잘 봐야 됩니다. 정보재의 뭐는 생산,
생산은.
생산을.
involve, evolve, revolve, 혼동을 다 공부했죠?
네.
involve 뭐다?
포함한다.
포함한다. 정보재의 생산은 포함한다. 뭐를?
그 고정비용.
높은 무슨 비용? 고정비용. 경제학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뭐를?
낮은
낮은, 자, 이거 한자 시작합니다.
한계비용.
한계비용, 한계비용, 나중에.
한계 비용. 그렇죠. 우리 옛날 독해할 때 했었죠?
예.
그렇죠. marginal cost, 한계 비용.
한계비용.
그 다음을 읽으면서 우리는 어, 이 무슨 내용이야? 뭐 이런 또 지랄 같은 이야기야? 하지 마시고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분모?
공통분모.
공통분모.
그렇지! 그거 잡으면 됩니다. 두 번째 갑니다.
코스트.
뭐를? 여기 이제 또 있다 또! 무슨 제?
정보재, 정보재.
정보재의 첫 번째 뭐 사본이죠.
네, 사본.
정보재의 첫 번째 사본을 만드는 그 비용은 뭐 substantial, 상당할 수 있지만 그러나 뭐 다시 reproducing, 다시
상당, 상당하다.
다시.
추가적인 카피를 생산하는 비용은 negligible, 무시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이 말은 정보재를 처음 만들어낼 때는 비용이 뭐하다? 상당할 수 있지만 계속 추가본을 만들어낼 때는 무시할 만큼은 적게 들어갈 수 있다는 이야기죠.
네.
자, 우리는 끝났습니다. 두 문장의 공통분모가 뭐다? 적절시합니다.
정보재 생산비용.
정보재 생산 비용.
그렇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정보재의 생산 비용 시작.
정보재 생산비용.
정보재 생산 비용.
그것까지 안 가더라도 정보재 시작.
정보재.
정보재.
그렇지. 자, 그러면 일 번 정보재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이 번은 있죠.
있어요.
삼 번은? 삼 번은 정보잖아.
없어요.
정보재가 아니잖아.
예.
그 다음 사 번은 없죠.
사 번에 없어요.
뜨거운 박수 몇 번?
이 번.
뜨거운 박수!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이번에 영어가 최고 득점자가 나왔어요. 그리고 합격권에 들어가는 분도 영어 성적이 아주 좋아요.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그래서 선생님이 참 보람이 어, 많았고 위에 관계자들이 직접 선생님한테 문자가 왔어요. 선생님 진짜 고생하셨다고. 상당히 흐뭇했습니다. 흐뭇하고 제가 열심히 가르쳐왔던 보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여기서 만족하고 어? 다른 쌤들처럼 공시 쌤처럼 끝났다고 여행 가는 거 하면 안 된다. 영어라는 흐름은 맥이 끊기는 순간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있습니다. 그게 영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 지금 지방직 구급하고 서울시 구급을 상세하게 지금 해설 강의를 유튜브에 올리는 이유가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월화 동안 다섯 명한테 상담 전화를 받았는데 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에요. 삼십 대 중반을 다 넘으신 분들이에요. 여자분하고 남자분에서 다섯 명을 받았는데 이분들의 고민을 이야기 들어보니까 영어가 이십오 점이 나왔더라고요. 삼십 점, 이십오 점. 그런데 충격은 모 선생님의 하프 모의고사를 따라가 구십 점이 계속 나왔었대요. 그래가 이십오 점이 나와서 너무 충격을 받았다. 그래서 선생님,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듣다가 뭐가 문제인가 싶어 한번 상담을 받고 싶다. 그래서 한번 다 뜯어고치고 싶다라고 해서 전화 상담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전화 보니까 이야기한 게 최근 영어 시험은 그렇게 문제 많이 푼다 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일정 단어를 바탕으로 단락 논리라는 개념으로 사고하는 힘을 키워야 되는데 본인은 문제를 많이 풀었지만은 사고하는 힘을 키우는 게 아니라 뭐하는 힘을 키웠다? 문제 많이 푸는 그런 기술력을 키우는 거다. 그렇게가 되는 게 아니다. 그래서 문제를 옛날 수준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두껍게 풀어보는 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다. 무조건 최신 문제를 풀되 논리가 있는 단락을 선별해서 풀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 논리가 근거가 없고 그냥 단순한 정보 확인하는 그런 수능 유형의 어떤 비슷한 문제 풀어봐야 아무 의미가 없는 거다. 그래서 일단 최근 기출에서 그거를 이해해놓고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다 들으라 했어요. 들으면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뭔가 잘못됐다 싶으면은 최종 결정해서 등록해서 칠월 달부터 수업을 들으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 자기도 하는 말이 문법 책이 무려 사백 페이지가 된대요. 그거 어리석은 짓이다. 문법 문제 이번에 칠 급은 어, 여기 서울시는 네 개 나왔고 우리 구 급은 지방지역 세 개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거든요. 여기서 우리 학생들하고 제가 십 년 문제를 다 풀었다. 근데 내용적인 거는 간단하게 백사십 개 요소밖에 안 나온다. 그런데 왜 그 사백 몇 페이지의 그 두꺼운 책을 가지고 공부를 했느냐. 엄청나게 공부했다 하더라고요. 문법 문제도 많이 풀고. 그런데 허망하다 하는 거예요. 어? 세 문제밖에 안 나와. 그래, 그거에 대한 또 잘못된 부분도 이야기했고, 어휘도 마찬가지로. 과연 지금 최적화된 지금 시험의 경향에 맞는 어휘 공부를 하고 있는 건지, 그냥 누가 쫓아서 많이 본다 하니까 그거를 받는 건지 반성을 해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자꾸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게 깨닫는 사람이 많이 나와야 그래야 영어로 또 실패하지 않고 내년 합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정도 맞출 수 있겠죠? 그 남들은 이거 고민했을 때 우리는 삼십 초 만에 풀어야 된다. 아까 그 문제 어려운 거를 풀기 위해서는. 자, 갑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 있는 neglect가 아까 뭐라고 했나요?
무시하다.
그렇죠. 무시하다, 소홀히 하다. 그 negligible의 파동. 이 단어를 알아야 이게 도움이 됐던 거고요. 자, 십삼 번 약간 난이도가 있습니다. 문법하고 논리, 어휘가 복합이 된 문제예요. 자, 가볼까요? 문장 첫 번째 어디에요? 테이크. 아니죠. 여기서 끝나는 거.
플로어, 플로어.
플로어 끊고, 그 다음에 take. However. 농구의 무슨 점?
전화,
농구의 전환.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갑니다. I am writing to you. 뭐?
나는
그렇지. 자, 이거 쉽지 않습니다. 어디에서?
독일 독일 기차에서
독일 기차에서 당신에게 편지를 쓰고 있대요. 콤마 ing. 다 같이 분사로 시작합니다.
분사구문.
분사구문. 어디에 앉아서?
바닥
바닥.
그 바닥에 앉아
바닥에
어, 기차 바닥. 앉아가 누구에게 막 편지를 쓰고 있대요. 그런데 그 기차는 뭐하다?
붐비고 있다.
붐비고 있어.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모든 좌석이 taken 돼 있다. 다 찼다. 안 쓰게 된다. 아, 잘했어요.
그러나.
However. 자, 이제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상황 논리를 뒤집을 수 있어야 된다. 앞에서는 좌석이 다 차 있고 막 사람이 빽빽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나는 뭐 했어?
바닥에
바닥에 앉아서 당신에게 뭐 했다?
편지 쓰고
근데 그러나라고 했어요. 특별한 뭐가 있다? 클래스, 클래스가 있다. 어떤 클래스? 편안한 고객의 클래스가 있다. 뭐? who 이하에. 그러면 근데 어? be allowed to 뭐?
그러니까
허락해줘. 뭐를? make. 됐어요. let have make를 뭐라 했어요? 사역.
사역동사.
또는 지각동사.
지각동사.
그리고 목적어. 그 다음 따라해요. 목적보. 시작.
목적보.
잘해야 된다. 문법이 일단 먼저 결부가 돼야 돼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휘 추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미 벌써 좌석에 뭐 있는 앉아있는 사람들이 그들 좌석을 뭐뭐 할 수 있도록 허용해주는 comfortable한 customer class가 있대요.
앉아있는.
됐어요? 자, 일단 그러면 이 두 개의 해석 관계를 먼저 따져봐야 되죠. 사람들이 포기하다. 시작!
사람들이 포기하다.
목적어, 목적보 해석이 주어, 동사, 어순, 누구누구가 뭐뭐합니다 라고 해석될 때는 일단 일 순위가 뭐라 했어요, 선생님이? 원형부정사. 이 순위가 뭐예요? ing. 대답해라. 맞습니까?
예.
그러면 이미 벌써 좌석에 착석된 사람들이 포기하다. 사람들이 포기하다. 그러면 주어 동사 관계 맞죠?
예.
그러면 일단 일 번, 삼 번을 봤을 때 몇 번을 체크해야 됩니까?
삼.
삼 번을 체크해야 되죠. 왜 일 순위가 무슨 부정사가 나와야 되니까? 원형. 아니면 이 순위가 ing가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사람들이 take, 가진다. 그들의 좌석을. 주어 동사 관계 맞죠? 그러면 원형 부정사 나와야 되니까 피피는 나오면 안 되죠?
삼, 사 번.
피피가 나오려면은 뭐뭐를 뭐뭐하다, 누구에게 뭐뭐하다 이렇게 했잖아요. 아주 문제 잘 냈어요. 답은 적어도 몇 번, 몇 번?
일, 이 번.
그렇죠. 일, 이 번이었어요. 그럼 일, 이 번을 나오는데 이제 여기서 대립적인 의미잖아요. 하나는 좌석을 뭐하게 하는 거, 포기하게 하는 거. 하나는 좌석을 뭐하게 하는 거, 이미 지금 착석된 사람이 좌석을 또 가지게 하는 거.
차지하게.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However.
However.
여기서 편안한 고객을 위한 어떤 특별한 클래스가 있었겠어요.
이 앞에까지는 너무 붐벼가지고 누구의 편지를 쓰는데 어쩔 수 없이 어디에 앉아서 바닥에 앉아서 쓸 수밖에 없는데 그러나 편안한 customer를 위한 어떤 그런 클래스가 있다 했거든요.
바닥에.
그게 뭐냐면은 기존 앉아있는 사람들이 좌석을 가지면은 거기에 앉을 수 없잖아요.
가시면
여전히 또 바닥에 앉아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다른 기존 앉은 사람이 좌석을 뭐 하는 거? 포기.
포기해야 포기해야.
화장실 갈 때 또는 잠시 밖에 담배 태우러 갈 때 그 시간 한 삼십 분 동안 내가 오가 잠시 앉아있으면 된다는 얘기. 원주인은 다시 피해주고. 그게 바로 comfortable customer 형성이라는 얘기. 알았어요?
네.
그러면 정답 몇 번?
일 번.
일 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